자, 십오 과입니다. 십오 과는요, 원망형이라는 이 형태, 동사의 활용 형태입니다. 가능법이라고도 되어 있는데 주로 우리가 원망형이라고 하는데 이 원망형이 누구를 원망하는 게 아니고요. 바라는 거, <laughs> 네, 라고 주로 이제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원망형은 주로 만약, 어쩌면, 아마도 등과 같은 말들이 뜻하는 가능성, 충고, 생각들을 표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만드는 것은요, 어미 앞에 동사 어간에 냐를 붙여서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간 빠짜 같은 경우에는요, 요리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빠짜라는 그, 그 어간으로는 이렇게 활용을 시킬 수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빨간 줄로 조금 요 형태, 활용하는 형태의 줄을 그어놨는데요. 한번 보시면 삼 인칭 단수일 경우에는요, 빠째야가 됩니다. 이렇게 발음은 빠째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와이와이 두 개 겹쳐져서. 그래서 그가 요리한다면 뭐 앞에 만약에 만약이라는 의미를 가진다면 이렇게 되고요. 예, 그리고 뭐 문 두, 문장의 그 뒤에 온다면 뭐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 그것은 이제 원망형 같은 경우에도 어, 어, 그 문장상에서 어떤 위치에 와서 어떻게 쓰이느냐에 따라서 조금 이 해석을 어, 그, 이렇게 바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가 요리한다면, 그리고 복수형 같은 경우에는 때 빠째융입니다. 빠째융이에요. 여기 끝에 빠째융. 그들이 요리한다면. 이 인칭은요, 뚜왕 빠째야시가 되고요. 뒤에 씨가 붙었습니다. 우리 이 인칭 단수 현재형 어미가 씨가 붙었었죠. 예. 그래서 빠째 요거 이렇게 좀 유사하죠. 네, 빠째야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둥해 복수요. 둥해 빠째야타가 됩니다. 너희가 요리한다면. 그리고 일 인칭의 경우에는요, 아항 빠째야미가 돼요. 아항 빠째야미. 그리고 복수는 마양 빠째야마가 됩니다. 많이 똑같이 봤던 형태들이죠. 음, 그래서 원망형 이 인칭과 일 인칭 어미들은 현재 시제의 이 인칭과 일 인칭 어미들과 유사하다는 점에 주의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또 쓰여져 있습니다. 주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온 게요, 어, 불변화사입니다. 저희가 경전을 보다 보면 굉장히 많은 불변화사를 만날 수 있어요. 여기 각주 십사 번 한번 볼게요. 불변화사는 빨리어로요, 니빠따라고 부릅니다. 니빠따가 이제 불변화사라는 의미인데, 이것은 어떠한 어미 변화도 하지 않고 그대로 문장에서 쓰이는 문장 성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제 불변화사를 잠깐 살펴보면요.
사째와 야디는요, 만약 뭐뭐라면 이런 의미를 가져요. 그래서 앞에 사째가 나오면 만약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대로. 그리고 짜가 있습니다. 예, 짜도 굉장히 자주 나오죠. 뭐뭐와 과 그리고 그리고 라는 의미를 가진 게 이제 짜예요. 그리고요, B가 있습니다. B는 저희 그 살펴봤었죠. 이티피소 바가바 그거 할 때요. 예, 부다반단 할 때 B는 뭐뭐도 역시 또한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리고요, 나가 있어요. 나는 없다, 아니다 라는 의미고요. 비아가 있습니다. 비아는 뭐뭐와 같이, 뭐뭐처럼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네, 이제 각주에서 여러 개 여기 이렇게 좀 제시를 해놨는데요. 그 의미는 제가 옆에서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이전에 어, 원망형으로 만드는 것 중에서 조금 독특하게 특수하게 변화하는 형태가 있어서 한번 여러분들이 봐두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아서 제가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게요, 아스, 있다, 이다라는 저희 아티 기억나시죠? 앞에서 했던 거. 네, 아티로 쓰이는 있다, 이다 할 때 그 동사입니다. 그 동사가 원망형으로 쓸 때 굉장히 좀 조금 독특한 형태로 변화를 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요. 어, 삼 인칭 단수일 경우에는요, 아싸가 됩니다. 시야라는 것도 자주 나와요. 그래서 삼 인칭 단수 형태, 있다 또는 뭐뭐이다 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는 원망형이 아싸와 시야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복수형으로는요, 아수 또는 시용입니다. 자, 시용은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는다고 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형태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가능하면 어, 많은 형태들을 좀 봐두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인칭으로는요, 아싸 그리고 시야 똑같습니다. <laughs> 이 인칭과 똑같긴 한데 어, 이 인칭의 경우에는 시야보다는 아싸가 훨씬 더 많이 쓰여요. 삼 인칭에서는 아싸도 자주 나오고 시야도 꽤 볼 수 있는데요. 이 인칭의 시야는 그렇게 자주 나오는 것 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네, 시야가 쓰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 봐두셔야 할 것 같고요. 복수로는 아싸타, 타가 붙습니다. 그리고 일 인칭의 경우에는 단수일 때 아쌍, 그리고 시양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쌍이 더 자주 나오고요. 시양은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형태는 어, 어, 일 인칭 단수의 형태구나, 아스의 예, 원망형 형태구나 어, 좀 봐두시는 것이 나중에 혹시 나왔을 때 예, 당황하지 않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복수 형태는요, 아싸마가 됩니다.
저희가 이제 원망형은 사실은 형태가 굉장히 좀 많아요. 여기는 엔야밖에 나오지 않았는데요. 엔야에서 이제 엔유 뭐 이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는데 이것 말고도 좀 빨리어 그 경우에는 굉장히 좀 다양한 형태들이 있습니다. 그런 형태들은 나중에 이제 경전 보시다가 어, 다른 문법책도 참고하시면서 예, 보셔도 충분할 것 같아서 일단은 예, 오늘은 요 엔야가 붙는 형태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요. 불변화사입니다. 불변화사, 요 밑에 나와 있는 불변화사의 의미를 한번 볼게요. 예, 째라는 게 있습니다. 이 째는요, 사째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예, 사째나 째나 둘 다 만약, 만일이라는 의미예요. 그리고요, no가 있습니다. no는 아니다, 없다예요. 영어도 no가 <laughs> 아니다, 없다. 근데 예, 빨리요. 그렇네요. 아니다, 없다고요. 누나라는 것이 이제 제 문장 앞에 이렇게 나올 경우가 있습니다. 아마도라는 의미를 가지고요. 그리고 와가 또 많이 나와요. 짜는 그리고라는 의미였죠. 와는 혹은 또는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마가 있어요. 마는 금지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문장이 제일 앞에 오거나 해서 뭐뭐 하지 마라 라고 할 때 쓰는 말이 바로 마이고요. 에바도 많이 나와요. 에바는 실로라고 해서 뭔가를 강조하거나 할 때 쓰기도 하지만 어떤 단어 뒤에 와서 뭐뭐만, 뭐뭐뿐이라고 한정하는 의미로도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그 에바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 경우에 따라서 와만 오기도 해요. 이게 연성 때문에 애가 떨어지고 와가 오기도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혹시 어떤 단어 뒤에 이런 말이 왔을 때는 한번 보셔도, 유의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하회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확실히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아타코도 많이 나옵니다. 아타코. 예. 이, 이, 이건 이제 아타코 같이 해서 이제, 그리고 라는 의미를 가지거나 그러나 라는 의미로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아타코가 나왔을 때는 문장의 전후를 좀 살피셔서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해야 할지 예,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빠나도 많이 나오죠. 빠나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러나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의문문의 경우에는 이제 그러면 이제 해서 이제 화제를 전환할 의미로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건 뭔가 뭐 이런 식으로 할 때요. 빠나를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끼라 또는 낄라라는 게 있습니다. 이 말은 전하는 바로는, 전하는 말로는 또는 뭐뭐라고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히가 있어요. 히가 여기에는 없는데요.
어, 여기는 itti가 있는데 itti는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쓰진 않았습니다. 따로 뭐뭐라고 한다, 뭐뭐라고 하는 이라는 의미, 이와 같이라는 의미도 이제 문두에 쓰일 때 있고요. 그 얘기는 이제 저희가 지난 시간에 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쓰진 않았고요. 히는 없는데 제가 썼습니다. 굉장히 또 많이 나오는 니빠타 불변화사기 때문에요. 그래서 히는 실로라고 해서 어, 뭐 이것도 강조를 하는 의미로도 쓰이지만 왜냐하면이라는 의미도 쓰이기 때문에요. 히가 나왔을 때는 또 여러분들이 어떤 의미를 취할 것인가 문장 앞뒤를 보고 예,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문장 형성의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단수입니다. 단수 예문 한번 볼게요. 사제소, 바땅, 빠째야, 아항, 분재, 아니, 분재야미입니다. <laughs> 자, 만약 그가 밥을 짓는다면 에야가 와서 원망형이 되었죠. 만일 그가 밥을 요리한다면, 짓는다면 나는 분재야미가 됐습니다. 먹을 것이다. 그렇죠? 자, 이 번이요. 사제 뚜왕 이체야시 아항 쪼랑 우체야미. 만약 내가 원한다면 나는 도둑들에게 물을 것이다. 이렇게 되죠. 아, 죄송합니다. 도둑에게 물을 것이다 입니다. 네, 쪼랑 단수니까요. 도둑에게 물을 것이다. 그리고요. 삼 번입니다. 야디 아항 나가레 위하레냐미 소비 나가랑 아가제야 라고 해서 만약에 내가 도시에 거주한다면, 예, 도시에 머문다면 그도 도시로 올 것이다. 이렇게 되죠. 예, 별로 어렵지 않죠. 그리고 형태가 굉장히 예, 두드러지기 때문에 이하라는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복수형 볼게요. 사제때 바땅 빠째융 마양 분재야마. 만약 그들이 밥을 짓는다면 우리가 먹을 것이다. 되겠죠? 다음에 이 번은요. 사제 뚱해 이체야타 마양 쪼레 우체야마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 너희가 원한다면 우리들이 도둑들에게 물을 것이다. 그래서 복수 대격이 되었죠. 삼 번입니다. 야디 마양 나가레 위하레 위하레 야마 떼삐 나가랑 아가체융 이렇게 해서요. 만약 우리가 도시에 거주한다면 너희들, 아, 그들도, 그들도 도시로 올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와 이 뒤에 이제 변화 형태를 잘 살펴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 예문이 나와 있긴 한데요. 음, 몇 가지 좀 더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 연습 문제 있는 것 가운데서 세 가지 정도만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요, 한번 살펴볼게요. 일 번 사째 뚜왕 담망 수네야시 아다 뚜왕 부타사 사와코 바웨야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만약이죠. 예, 그래서 이걸 해석을 어, 우리 모르는 단어 없죠? 이건 이제 수나띠라고 해서 듣다, 수나띠의 원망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웨야시는 바와띠, 되다죠. 예, 그거의 원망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따라는 것은요, 이제 확실히 참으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사예요. 그래서 이걸 해석을 하면요. 자, 만약 내가 법을 듣는다면 이렇게 되겠죠? 확실히 또는 참으로 너는 붓다의 속격이니까요. 붓다의 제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입니다. 사제 둥해 빠바땅 아루헤냐타 아힌단테 미케 짜 루케스 짜란테 마타케 짜 음, 마카테네요. 죄송합니다. 마카테 짜 우덴테 사쿠네 짜 그 다음에 빠세야타가 되겠습니다. 이 문장 조금 길긴 한데요. 보시면 제가 짜를 이렇게 좀 다른 색깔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아까 우리 짜 살펴봤죠. 그리고 또는 뭐뭐와 라는 의미를 가진, 예, 그래서 아마도 뭐뭐와 뭐뭐와 뭐뭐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의미를 살펴보면요. 만약에 너희가 산을 아루아띠, 예, 이 원망형이죠. 오른다면 아닌단테 어슬렁거리고 있는 미개, 사슴들과 루케스 여러 나무에서 짜란때에 돌아다니고 있는 막가떼 원숭이들과 그 다음에 우텐떼 사쿠네 날고 있는 새들을 볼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우리말의 와, 과나 영어의 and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A와 B 이렇게 하면 A and B 이렇게 하고 우리도 A와 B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빨리어에서는 어, 짜의 위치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짜의 위치를 좀 잘 보시면은 해석을 하실 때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짜는요, 우리가 A and B 할 때요, A and B라고 한다고 해서 A자 B만 하는 건 아니에요. 어, 그런 형태가 가끔 나오긴 하는데요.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됩니다. A자 B자가 돼요. 그래서 자가 뒤에 한 번 더 나와요. 또는 A, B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세 개일 경우는 A자, B자, C자 이렇게 되던가 A, B, C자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보시면 자가 세 가지가, 세 개가 나와 있죠. 그래서 어, 아힌단테 믿게 자, 그리고 어, 짜란때, 어, 막가때 짜, 그 다음에요 우덴때 사꾼의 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가 세 개가 나와 있고 이것과 이것과 이것 이렇게 우리는 해석을 하면 되시겠습니다. 다음 삼 번이요. 야디푸또 빠빵 까리냐 아항 땅 오와데야미. 자, 요거는요. 까리냐는 이제 까로띠 행하다 라는 동사의 이제 원망형이 되겠고요. 만약에 아들이, 아들이 악을 행한다면 나는 땅, 땅은요. 따라는 삼칭 대명사 저희 했었습니다. 따싸, 나무 따싸 할 때 따싸 할 때 따 잠깐 얘기 드렸는데요. 따의 남성 단수 여기서 이제 대격으로 쓰였습니다. 주격도 있는데요. 여기서는 대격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어, 나는 그를 훈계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예, 잠깐만, 저희 잠깐만요. <laughs> 예, 자꾸 실수를 하는데요. 저희 지금 십오 과였던가요? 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 이어서 십육 과 명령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